이거 올려줄게. 우리 수업 들어가 봅시다. 그래서 오늘 받은 프린트 꺼내고 이제 오늘은 우리 그 문장 삽입 유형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그래서 프린트 꺼내주면 되고,
죄송합니다.
요거.
네네네.
자, 우리 이제 수업 들어가서 문장 삽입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얘들아, 이 문장 삽입을 푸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다시 한 번만 정리를 좀 해볼게. 문장 삽입. 그래서 우리 수능에서는 저 문장 삽입을 다 맞을 수 있게 오늘부터 2주 정도는 문장 삽입을 한번 집중적으로 해봅시다. 자, 문장 삽입을 풀 때 당연히 첫 번째는 제시문을 독해하는 게 될 거고, 자, 제시문을 독해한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앞뒤 내용을 추론해 보는 걸 것 같아. 제시문을 독해하고 앞뒤 내용을 추론하는 거, 이건 너희들 기억하고 있으면 그냥 보기만 하면 된다. 앞 내용 추론은 지시사, 대명사, 연결사, 또 형용사 플러스 명사의 형태가 있을 것 같고, 뒷내용 추론은 우리가 소재를 잡는다라고 했던 것 같아. 소재. 자, 그래서 선생님이 요걸 통해서 강조했던 게 뭐였냐면 요 뒷내용을 보는 요 소재. 왜냐하면 우리는 앞 내용보다는 여기 뒷내용에 집중을 할 거니까, 그지? 자, 그러면서 선생님이 너희들한테 말했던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바로 제시문은 새로운 소재의 시작점 또는 끝점. 얘로 보는 게 1번, 끝점으로 보는 게 2번이라고 했었던 것 같고, 오늘 너희들이 풀 문제도 딱 이 형식을 취하게 될 거야.
그래서 너희들이 항상 고민해야 될 건 뭐냐면 제시문에서 어떤 얘기가 시작되는지, 난 제시문부터 어떤 얘기가 시작되는 걸로 볼 건지를 보는 게 정말 중요하고, 그렇지 않다면 제시문에서 어떤 얘기가 끝나는지를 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했지. 적어도 너희들이 어떤 정답을 찍을 땐 있잖아. 아, 얘부터 이 얘기가 시작되니까 정답은 이거다 라고 찍거나, 아, 여기까지 이 얘기가 끝나니까 정답은 얘다 정도 두 가지는 해야 돼. 이게 너희들이 선생님과 공부하고 있다면 지켜줘야 될 원칙이다. 여기서부터 어떤 얘기가 시작되니까 정답은 얘, 여기에서 이 얘기가 끝나니까 정답은 얘. 딱 요 둘 중 하나로 나와야 돼. 그 고민의 시작은 시작점이 될 거고, 요거 잘 좀 기억해주고. 그래서 오늘 모의고사 문제들도 한번 풀어보면 이게 생각보다 또 할만하다는 것도 또 알게 될 거야. 그러니까 우리 한번 요거 잘 봐두고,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하고 싶은 게 또 이게 있었지. 지시사 대명사가 가리키는 명사는 바로 앞문장에 있는 게 원칙이라는 거. 지시사 대명사가 가리키는 명사는 바로 앞문장에 있는 게 원칙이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되고, 뭐 예를 들어 3번 뒤에 he라고 돼 있어. 자, 그 남자가 가리킬 만한 표현은 바로 앞문장에 있어야 되는 게 원칙이야. 그런데 눈을 씻고 봐도 그 남자에 대한 표현을 여기에서 찾을 수 없고 제시문에 남자에 대한 표현이 있다면 정답은 3번이 되는 거다. 자, 이제 우리가 6월달 평가원에 나왔던 문제를 기준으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면 그 얘기가 없으면 찍으면 돼. 어? 제시문에 모르겠는데 어쨌든 여기 어떤 대명사가 있고 걔를 받아줄 만한 명사가 여기 전혀 없다. 그러면 여기다 찍어주면 돼.
이건 알고 있어. 이거는 6월달 출제 포인트가 39번에 이렇게 나왔으니까 여기 이렇게 대명사가 있는데 여기 받아줄 만한 명사가 전혀 없어. 그런데 이 제시문에는 뭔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해. 그런 순간이 들 땐 과감하게 찍어도 된다. 그게 아마도 트렌드가 될 가능성이 높아. 이게 선생님이 매년 문제를 분석하잖아? 매년 문제를 분석해보면 시작점과 끝점에 걸리는 건 맞아. 근데 출제하시는 분에 따라 이런 걸 강조하시는 분이 있고 그냥 내시는 분들이 있어. 그냥 철저하게 시작점 같은 거에만 집중하시는. 근데 이게 선생님이 쭉 문제를 보다 보니까 재밌는 특징은 이게 약간 출제하시는 분의 스타일을 많이 따라가기도 해. 이런 부분이. 즉 문제를 내다보면 있잖아. 문제를 내다보면 자기가 내던 방식으로 내는 게 되게 습관화될 가능성이 높아. 그래서 패턴이 그대로 나올 확률이 아주 높다는 얘기야. 어쨌든 이 원리 잘 좀 봐두고 가면 된다. 자, 이제 이렇게 원리를 봤으니 우리는 또 풀고 한번 얘기를 해보자. 자, 1번 문제 바로 한번 풀어볼게. 1번 문제 바로 자, 읽어보고 답 찍어봅시다. 2분 줄 테니까 지금 바로 시작.
얘들아, 답 찍어보고. 자, 우리 또 문장 삽입 너희들이 풀었던 패턴도 그렇고 우리 한번 정리해볼 만한 패턴 하나만 적어둘게. 자, 요렇게 적어두자. 우리가 이제 기출문제도 몇 번 풀어봤고 6월 전에 문제풀이법도 해본 걸 바탕으로 우리가 한번 좀 고민해보면 선생님이 너희들한테 보여줬던 첫 번째가 뭐가 있냐면 예시 앞은 답일 확률이 높다라는 거였어. 그지? 근데 이걸 조금만 더 확장시키고 우리가 풀었던 문제를 한번 생각해보면 어떤 문제가 있었지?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선생님이 예를 들어 3번에다가 답을 찍으면서 3번 뒤를 보니까 however라고 나왔고 그러나라고 나왔으니까 제시문이 여기 안 들어가면 이 말의 반대가 여기 써 있어야 되는데 이 말의 반대말이 얘가 아니어서 제시문이 여기 들어가야 반대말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패턴으로 가는 문제를 우리가 기출문제를 풀 때 푼 적이 있어. 자, 그러면 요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연결사 앞은 답일 확률이 높다라는 말로 확장시켜 볼 수 있는 거야. 그 가장 대표적인 게 for example이 되는 거고, for example, for instance가 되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로 나올 법한 패턴이 지금 여기 적혀 있는 뭐 but이나 however 같은 패턴도 있을 수가 있고, 또 정답으로 많이 출제가 되는 것 중 하나가 뭐냐면 이런 친구가 있어. In addition 같은 친구야. Besides 이런 친구들이 있어. 게다가. 이 게다가란 친구들이 뭐냐면 소재가 같으면서 약간 다른 내용이 이어지는 친구거든. 그러니까 요 게다가라는 친구가 나오면 바로 여기서 한번 나오고 게다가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 앞엔 그 얘기가 없네. 제시문을 여기다가 넣어야겠다 라고 하는 포인트가 게다가 부분이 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좀 더 확장시켜서 얘를 기억해 두면, 자, 바로 연결사 바로 앞은 답일 확률이 아주 높다라는 거지. 요거 잘 봐둔 상태로 우리 한번 봐봅시다. 자, 얘들아, 그럼 여기 조금만 더 가볼까? 만약에 but however 앞이 여기서 끝난다면 그러면 무슨 점이라고 할 수 있을까? 이때 정답이 예를 들어 4번이 있고 여기 but이 있고 아, 여기서 이렇게 찍어야겠다라고 되면 거의 무슨 점이 될까? 끝점처럼 봐주면 되는 거야. 여기서 얘기가 끝나고 but부터 새로운 얘기가 나오니까. 그지? 이런 포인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but 앞은 정답이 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for example이랑 but 앞은 약간 반대네. For example 앞이 정답이 될 수 있는 건 정확히 시작점이 될 수 있으니까 정답이 될 수 있는 거고 but 바로 앞이 정답이 될 수 있는 건 완벽한 끝점이 될 수 있으니까 정답이 될 수 있는 거네. 자, 이렇게 잡아둔 상태로 우리 제시문 한번 봅시다. 여기 보니까 some of the bystanders라고 돼 있네. 방관자들 중 몇몇은이라고 돼 있어. 얘들아, 앞에는 어떤 얘기가 와야 될까? 앞에는 자, 소재가 이어진다면 그리고 some부터가 집단을 나눈 거라면 앞에는 bystander 얘기가 있어야 되는 거야. bystander 얘기가 앞에 있어야만 그 중에 몇몇이라고 나오는 거지. 집단을 bystander의 집단을 나눴기 때문에 앞에는 bystander들이 어떤지가 있어야 쟤가 나올 수 있는 거야. 그런데 자, 이제 우리가 배웠던 스킬들을 총정리해보자. 이제 진짜 실전이니까. 자, 그런데 여기 또 뭐가 보이지? may feel이 보이네. 얘들아, 너희들은 이제 나랑 공부했다면 주어 may might 동사 라고 되는 순간 다음 문장에 뭐가 떠오르니? but이 떠오르지 않니? 그럼 얘가 깔고 가는 표현되고 but부터 다시 얘기가 나오겠지? 그러면은 진짜로 이 순서대로 간다면 이 다음 문장에 but 있는 애가 정답이 될 수 있겠네. 즉, 1번, 2번, 3번, 4번, 5번을 봤더니 4번 뒤에 but이 있다면 딱 이 관계가 될 수 있겠네. 그지? 선생님은 여기도 주목할 거야. 그래서 요런 것들이 너희들한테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자, 요런 것들이 너희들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거고. 자, 계속 읽어봅시다. 자, 그래서 이 bystander, 구경꾼들 중, 방관자들 중 몇몇은 바로 컨베이어 벨트의 움직임을 느끼게 되는 거야. 그리고 바로 활동적인 인종차별주의자를 보는 거지. 그들 앞에 있는. 그리고 바로 돌기로 선택할 수도 있다. 돌기로 선택하기도 한다는 거지. 자, 그러면 꺼린다는 얘기야. 같은 목적지로, 이 백인 우월주의자들과 같은 목적지로 가고 싶어 하지 않는다라고 돼 있어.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정리해보자. 그림을 그리는 거니까 한번 우리 이 제시문이 들어갈 수 있는 장소에 대해서 그림을 그려보자. may가 들어가서 얘가 깔고 가는 표현이 된다라고 해볼게. 있잖아, 이게 체화가 된다는 건 약간 설레는 느낌이 2달 뒤엔 들 거야. 이런 거 만나면 와, 이거 약간 설렌다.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다니. 그러니까 머릿속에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면 진짜 너무 설레는 거지. 봐봐. 자, 깔고 가는 표현이라는 걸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자. 깔고 가는 표현. 선생님이 이걸 맨날 말하면서 영어는 얘를 알고 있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가 크다고 말하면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얘랑 이렇게 반대가 됐다가 다시 but부터 다시 반대가 돼서 A 얘기가 나올 수 있다. 요 얘기는 사실 엄청 많이 했지. 자, 그럼 우리 이 그림대로 한번 그려보자. 여기 지금 여기 깔고 가는 표현처럼 써있는 may 자리에 지금 뭐가 써있는 거야? 방관자들이 바로 백인 우월주의자들과 반대 방향, 그들과 함께 가지 않는다. 자, 방관자들이 백인 우월주의자들과 함께 가지 않는다. 라는 얘기 맞니? 왜냐면 그들과 같은 목적지로 가기를 unwilling, 꺼린다라고 했으니까 백인 우월주의자들과 같은 목적지로 향하길 꺼린대. 방관자들이. 그래서 백인 우월주의자들과 같은 목적지로 가지 않는 거다. 그러면 얘가 만약에 들어가는 자리가 깔고 가는 표현이라면 어떻게 돼 있을까? 앞에는 뭐가 있을까? 방관자들이 백인 우월주의자들과 같은 방향으로 간다. 깔고 가는 표현. But 뒤 다시 어떤 애가 나올까? 방관자들이 백인 우월주의자들과 같은 방향으로 간다는 얘기가 이렇게 있고 그 중간에 얘가 낄 수 있겠네. 그치? 그러면 얘가 들어가기 너무 좋겠네. 어때? 여기까지 보면 거의 다 나왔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떤 우리가 제시문에 대한 좀 더 디테일한 추론이야. 결국 얘는 제시문을 보고 얘의 역할에 대해 생각을 해본 거지. 즉 여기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이 but이 나와서 어떻게 되는 거지? 여기 앞에도 방관자들은 백인들과 함께 간다. But 뒤도 방관자들은 백인들과 함께 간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선생님은 요 정도를 잡았으면 뭘 찾을까? 1번, 2번, 3번, 4번, 5번을 보면서 실제로 but however를 보지 않을까?
실제로 but however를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할까? 자, 5번 앞에도 방관자들이 백인 우월주의자와 함께 간다는 얘기고 but 뒤에도 방관자들이 백인 우월주의자들과 같은 방향으로 간다는 얘기면 제시문이 어디 들어가야 되지? 여기 들어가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고 이제 방관자가 나올 때까지 우리 한번 쭉쭉 읽어봅시다. 이 글은 인종차별주의에 대한 글인가 봐. 저는 때때로 바로 이 인종차별주의의 순환에 대해서 시각화하는 거야. 바로 이 moving walkway로서 airport에서. 아직 방관자들 얘기가 없어. 1번은 아웃. 자, 활동적인 인종차별주의 활동은 동일한 거지. 컨베이어 벨트에서 빠르게 있는 그 걷는 것과 같은 거야. 아직 방관자들 얘기가 아니라 활동적인 인종차별주의자 얘기니까 아웃. 사람들, 계속 이 소재가 이어지네. 활동적인 racist 인종차별주의 행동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바로 동일시하게 되는 거지. 바로 백인 우월주의와 그것과 함께 움직인대. 아, 이 사람들은 백인 우월주의, 아직까지도 방관자들 얘기가 아니다. 3번으로 가보자. 지우고 passive race, 바뀌었네. active가 아닌 passive. 수동적인 인종차별주의 행동은 동일한 거지. walkway에서 가만히 있는 것과 동일한 거야. 하지만 아직 방관자 같은 얘기가 없네. 4번으로 가보자. 어떤 명백한 노력도 되고 있지 않아. 그 다음에 여기 보이니? 방관자들. 자, 그런데 컨베이어 벨트가 방관자들을 같은 목적지로, 즉 이 사람들이 누구야? Actively walking은 누구야? 바로 백인 우월주의자네. 활동적인 인종차별주의자네. 활동적인 인종차별주의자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게 한다라고 돼 있네. 여기 분명히 방관자들이 백인 우월주의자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라고 돼 있네. 자, 5번 뒤를 보자. but이 있네. 선생님이 확인하는 건 뭘까? 자, 만약에 제시문이 5번에 안 들어가면 그럴 수가 없지. 얘가밖에 안 남았으니까. 어쨌든 뭐 그렇게 풀면 안 되고, 어쨌든 but 얘가 들어가면 사실 이러면 선생님이 다 찍었어. 사실은 난 솔직히 실전이라면 이미 이거밖에 없어. 근데 너희들한테는 정확한 답을 말해줘야 되니까 but 만약에 제시문이 5번에 안 들어간다면 뒤에는 어떤 얘기가 있어야 돼? 방관자들이 백인 우월주의자와 반대 방향으로 간다는 얘기가 있어야겠네. 그치? 근데 만약에 but 뒤 얘기가 방관자들이 백인 우월주의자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라고 돼 있다면 그러면 제시문이 5번에 들어가야 필자가 하고 싶었던 얘기가 여기 써 있고 깔고 가는 표현이 나오고 다시 but 뒤에 그 얘기가 나오는 거겠네. 그렇지? 그러면 요걸 알고 있다면 but 뒤를 확인할 땐 너희들이 봐야 될 게 있어. 방관자들이 우월주의자와 같은 방향을 가는지 아닌지를 봐야 돼. 자, 여기 읽어보자. 주절을 보면 되겠네. 그들은 스스로 발견하게 될 거야. 이동되어지고 있는 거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이동하고 있는 거를 보게 될 거라는 건 누구와 함께 간다라는 거지? 백인 우월주의자와 함께 간다라는 얘기지. 여기도 지금 무슨 얘기야? 백인 우월주의자와 같은 방향으로 간다. 여기도 결국 무슨 얘기야? 백인 우월주의자와 같은 방향으로 간다가 되겠네. 그러면 자, 여기도 둘 다 백인 우월주의자랑 같은 방향으로 간다는 두 얘기가 같은 얘기가 나오면 여기 but이 나오려면 여기 뭐가 껴야 되지? 깔고 가는 표현이 한번 껴줘야겠네. 딱 요 원리라고. 그래서 but 앞이 이렇게 정답이 되는 거야. But 앞에 5번에 이렇게 껴줘야 여기는 백인 우월주의자와 같은 길로 간다. 그리고 몇몇 애들은 안 가려고 한다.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백인 우월주의자와 같은 길로 간다. 그들과 함께 움직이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 같은 얘기가 여기 써 있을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깔고 가는 표현이 5번에 여기 껴야 되는 거다. 정답이 그래서 5번. 자, 이렇게 정리해두면 되고 우리 바로 2번으로 가보자. 자, 바로 너희들 정리해두고 2번으로 가서 자, 2번 문제도 바로 한번 2분 줄 테니까 답 한번 내봅시다. 자, 바로 시작.